넬슨 만델라의 철학과 명언. 넬슨 만델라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인종차별 정책인 아파르트헤이트에 맞서 싸운 인권운동가이자 정치 지도자로 그의 철학은 자유, 평등, 정의, 화해, 그리고 용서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는 모든 인간이 동등한 권리를 가지며 인종과 상관없이 평화롭게 공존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또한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화해를 통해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그의 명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교육은 세상을 바꾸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은 결코 넘어지지 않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데 있습니다. 자유로워진다는 것은 단순히 자신의 사슬을 벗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자유를 존중하고 향상시키는 방식으로 사는 것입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증오는 마음을 잠식시킵니다. 나는 내 마음이 증오로 가득 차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나의 운명의 주인이다. 나는 나의 영혼의 선장이다. 위대한 영광은 결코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데 있습니다. 사람은 사랑을 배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자연스럽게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먼저 자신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용서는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미래를 밝게 만듭니다. 이러한 명언들은 넬슨 만델라의 철학과 삶의 지혜를 잘 나타내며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